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새로운 진형 4종이 추가되었죠. 관련돼서 어떤 진형을 사용해야 될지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4가지 진형은 다 좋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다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긴 한데, 그 중에서 좀 메인으로 사용해야 될 게 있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제가 미리 전술서는 많이 모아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다행히도 이제 뭐 전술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존버를 해놔가지고 작업을 했고, 그 작업한 걸로 이제 그냥 어느 정도 타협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전술서를 이제 개조까지 해야 되는데, 개조를 막 마구잡이로 4개 중에 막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중에서 아무래도 좀 핵심으로 쓸만한 것들 위주로만 좀 해야 되니까, 그래서 추천을 드리자면 수비 진형을 가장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이제 막기 진형 2에 이어서 수비 진형 3가 정말로 좀 많이 쓰일 것 같아요. 막기 진형이 정말로 진짜 그동안 정말 많이 사용을 했죠. 근데 이 막기 진형보다 효율이 더 이제 좋게 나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막기 효율을 올리는 거라서 약간 조금 애매할 수가 있는데, 수비 진형 같은 경우 앞에 전열은 받는 피해, 그리고 중열은 스킬 쿨 타임 감소라서 되게 꿀이죠. 거기다 후열은 공속이 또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 이제 수비 진형 3가 이제 메인으로 쓸 가능성이 되게 높고, 여러 가지 덱, 뭐 공덱에서도 쓸 수 있고 방덱에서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 수비 진형을 먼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진형 강화를, 전수 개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뭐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17-7이 떴습니다. 그냥 요걸로 만족하려고요. 17-7만 떠도 되게 괜찮거든요. 이 이상 띄우는 거는 물론 뭐 10, 10, 10 다 띄우면 좋긴 한데 <laughs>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그냥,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전술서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딱 이제 마무리를 지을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이제 띄우셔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이제 공속 붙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공속이, 왜냐면 이거는 단순히 방덱에서 쓰는 게 아니고 그 공덱에서도 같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공속으로 해서 이제 붙이시면 되고, 더더군다나 지금 메타 자체도 이제 갤리덱이잖아요. 근데 갤리덱도 공속이 더 낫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속으로 해서 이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수비 진형을 먼저 이제 뭐 공속 위주로 맞춰주시고, 나머지 것들도 다 공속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다만 뭐 적중 같은 경우에는 상태 이상 적중을 이제 넣어주시면 되긴 한데, 사실 적중 같은 경우에는 꼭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적중 진형 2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적중 진형 2를 써도 대부분 이제 저도 이제 적중 이거 맞춰놨기 때문에 이거 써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뭐 크게 달라지지 않고, 특히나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 적중 같은 경우 적중 진영으로 2로 써서 쓰는 거는 이제 만능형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써도 이제 문제는 없는데, 왜 3가 좋냐면은 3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어요. 맞는 뭐 특별히 이렇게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뭐 캐릭터가 들어가도 좋기 때문에 이제 쓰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좀 만능형 위주로 쓸 수밖에 없죠. 중열도 그렇고 후열도 그렇고 다 이제 만능형이기 때문에 만능 덱일 때만 좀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차후에 메타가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적중이 아무 이제 직종 상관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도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수비진영 다음으로 적중진영 좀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공격진영하고 화력진영은 그냥 뭐 대충 세팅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공덱도 결국에는 수비진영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공덱이 완전히 뭐 공마로 가는 경우보다는 하이브리드로 가는 경우가 대다수라서, 그래서 이제 수비 진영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서 공격 진영하고 화력 진영에 막 그렇게까지 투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기존에 사용했던 뭐 침투 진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전히 뭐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리고 이게 침투 진영이 7, 10, 10이라 가지고 이걸 또 포기하기가 되게 좀 애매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 뭐 계속 쓸 예정이긴 한데, 뭐 공격 진영이라든지 화력 진영도 보시게 되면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대충 작업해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튼간에 지금 이제 메인은 이제 수비 진영이기 때문에 요거 먼저 작업해주시고, 차후에 메타에 따라서 이제 뭐 다시 직사대 메타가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 적중 진영이 좋을 수밖에 없어서 적중 진영, 그리고 공격 진영하고 화력 진영은 본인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남아있는 이제 전술 개조서에 따라 가지고 개조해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공격 진영하고 화력 진영 다 이제 공속으로 맞춰주시면 좋겠죠. 다만 이제 적중 진영은 당연스럽게도 이제 적중을 시켜야 되니까 요거는 공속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적중. 근데 공속도 사실 나쁘진 않거든요. 공속도 되게 괜찮은 거라서 공속 또는 이제 적중으로 타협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수비 진영은 웬만하면 공속을 붙이는 게 좋고, 적중은 적중 또는 공속, 그리고 나머지 이제 공격 진영하고 화력 진영은 공속 또는 이제 뭐 본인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제 데미지를 증가시켜 줄 수 있는 걸로 전술 개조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시간은 이렇게 이제 새로운 또 이제 진영이 나왔는데 4개 다 괜찮게 나와가지고 이야기해드렸고, 어떤 진영 사용해야 될지 고민이셨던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